여보쇼. 여보세요?
여보, 여보세요?
왜 전화했냐?
너 뭐 하고 있나 싶어서.
아, 씨발, 말투 왜 그러는데? 술 처먹었나?
내 말투가 왜?
니 왜 그래, 아까부터?
뭐가?
니 왜 자꾸 서울말 쓸라 해?
내가 언제 쓰려고 했어? 원래 쓰잖아.
니 뭐 하는데?
나 밥, 밥 먹으러 왔지.
아, 끊을게.
<laughs> 아, 왜?
토할 것 같다.
아니, 은결아. 여보세요?
아, 씨발, 존나 개같다. 니 누구랑 있어?
아니, 나, 나 혼자.
혼자?
어, 나 혼자 있어.
옆에 누구 있는 줄?
아, 혼자 있지. 그냥 전화해봤어, 생각나서.
씨발, 끼야. 진짜 그만해라.
<laughs> 어때? 내 말투? 서윗해?
끼 같다니까? 끼야.
알겠어. 아니, 테스트 해보려고 전화해봤어?
원 테스트. 테스트 끝났다, 이거지. 그만해라.
아, 어,
원 테스트.
어, 그냥 경상도 친구들한테 전화하자마자 서울말 써보기. 아니, 근데 네가 딱 받았을 때 반응이 없길래 모르나 싶었지.
응.
근데 알고 있었는데 그냥 운동하고 있어서 그냥 끄는 거지.
어, 어,
맞지? 근데 잘 쓰지나?
어, 어? 아니?
왜?
걔 족같은데?
아니, 서울말 잘 쓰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
별로?
왜? 어떤 부분이?
존나 사투리랑 섞여있는데, 그냥?
뭐라 그래?
응.
잘 쓰는 줄 알았지, 나. 그냥 갈매기살 먹으러 왔어.
니 뭐 먹어? 누구랑?
갈, 친구랑.
어,
다음에 먹으러 오자.
알겠어.
집 가서 연락할게.
음, 음, 다 왔어.
조심해서 가. 어, <laughs> 알겠어.
어.